안녕하세요. 부동산 메카티비입니다. 오늘도 남해 토지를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남해 설천면 왕지마을에 위치한 삼거리 각지 토지입니다. 설천로를 따라 이어진 바닷가 드라이브 코스의 이 차선 도로변이고 바다 일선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적인 방해가 전혀 없는 그런 바다 조망을 가진 토지입니다. 그리고 설천면은 하동 진교 방면에서 진입하기에 교통이 너무 좋죠. 면 소재지와도 가까워서 편의시설 이용의 불편함이 크게 없어서 그것 또한 장점인 위치입니다. 그럼 우리 토지 주변 환경이 어떤지 한 바퀴 휙 돌아보겠습니다. 설천로의 벚꽃길과 해안도로를 따라 왕지마을로 들어오시면 왕지마을 초입에 우리 땅을 바로 만나게 됩니다. 이 차선인 메인도로를 길게 끼고 있으며 삼거리 각지 그리고 바다 최일선을 접하고 있습니다. 왕지마을 표지석 바로 앞에 있는 우리 토지는 현재 마을회에서 농작물을 심고 소농 중이라 관리가 잘 되어지고 있는 땅입니다. 면적은 총 이천삼백십이 제곱미터인 약 육백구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현재의 이용 현황은 밭입니다. 메인 이 차선을 길게 물고 있어 차량 진출입도 용이하고 사방이 탁 트인 개방감도 좋은 양지 바른 땅입니다. 가로 길이 팔십오 미터, 세로 길이 삼십구 미터의 부정형 토지로 단차 없이 편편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찍어본 오늘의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 총 면적 육백구십구 평 중 자연 취락지구가 약 사백삼십여 평, 보전관리지역이 약 이백육십구 평입니다. 특히 자연 취락지구는 건폐율이 좋죠. 육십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습니다. 우리 토지가 자연 취락지구에 적용을 받는 면적이 크니 아무래도 유리한 것이죠.
추천드릴 용도는 고급 단독주택단지, 민박형 펜션, 풀빌라 등으로 추천합니다. 매물이 많이 나오는 위치가 아니니 관심 갖고 봐주시기를 바라며 매매가 확인하겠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백만 원으로 총 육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평수가 큰 편이라 부담이 되실 수 있겠지만 그만큼 가치가 높은 토지이니 꼼꼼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무료 광고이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공오오 칠오육 오칠오칠입니다.